몽하! 이번에 먹방탄 두둥! 이번에 지구젤리 저 처음 먹어보는데요. 완전 기대되네요. 지구젤리 하나 먹방, 그리고 초콜릿 먹방, 그리고 이거 사탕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완전 기대돼! 몽이도 기대되지? 안 기대되나 보네요. 짖기만 하네요. 하하. 자, 그러면은 먼저 이 사탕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상자에 이렇게 해서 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잠시만요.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여기에 뚜껑이 있거든요. 그래서 뚜껑에서 하나를 꺼낼 수 있습니다. 저는 먼저 수박 맛을 먹어보고 싶네요. 수박 맛. 자, 그러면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맛있겠네요. 야, 먼저 하얗게 생겼습니다. 마시멜로 같이 생겼군요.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껌 맛이 나요. 껌 같은 수박 젤리? 진짜 수박 나는 안 나네요. 안에는 이렇게 잼이 들어있고요. 잼이 되게 끈적거려요. 먹다가 다 왔어요. 다음, 다음은 다 먹고 다음 음식으로 넘어갑시다. 사탕이었습니다. 그다음에 이거 뚜껑을 닫아줘야 돼요. 넣고 다음에 먹을 것은 무엇일까요? 어느 것을 먹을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몽몽몽 커피잔 우유잔 딩동댕동 도레미파솔라시도 라도시라솔 도미솔솔솔솔미도 라솔라미도. <laughs> 척척 박사님에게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네, 지구젤리를 먹어보도록 하자. 오, 기대되네요. 과연 처음 먹어보는 지구젤리의 맛은? 두근두근 두근두근. 네, 우선은 이렇게 껍질에 쌓여 있는데요. 정말 지구 모양이네요. 오, 완전 푹푹 꺼져요. 이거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오, 꺼졌습니다. 어, 벌써부터 상큼한 냄새가 나는군요. 와, 맛있겠어요. 촉감은 되게 말랑말랑하고요. 촉감 되게 좋네요. 슬라임 만지는 느낌이에요. 다음, 어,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콩닥콩닥. 음, 처음에 되게 질기네요. 일단 한 입 먹었는데 안에 뭐가 들어있네요. 잼인가요? 오, 이렇게 눌렀더니 잼이 막 나오네요. 보시나요? 이렇게 기분이 좋은 거 저만 그런가요? <laughs> 음, 잼이 되게 새콤달콤하네요. 맛있어요. 추천! 네, 마저 먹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젤리랑 겉에 부분이 둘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소리를 높여주세요. 잘 안 들릴 수도 있으니 잘 안 들릴 수도 있는 에이에스엠알 시작!
네, 지구젤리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 심심하시죠? 그러니 몽이가 간식을 먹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먹고 으르렁거리네요. 그 몽이씨 죄송합니다. 다음은 마지막 초콜릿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불면증이 생겼는데 초콜릿을 먹어도 괜찮을까요? <laughs> 아무튼 일단 초콜릿, 일단 초콜릿을 먹기 전에 지구젤리를 다시 도로 넣어놓고 간식 가지고 장난치고 있네요. 네, 이제 초콜릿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봉지네요. 네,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머나. 이 차. 오, 초코볼인데 되게 커다래요. 이거 보세요. 제 손바닥에, 손가락보다 정말 크군요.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얘는 초콜릿에서 감사될 건, 음, 되게 하얗게 보이는데 안에 살짝 연한 하얀 색깔 같이 생긴 게 들어있거든요. 그 과자예요, 그게. 그래서 그거를 다 먹을 수 있습니다. 맛있네요. 본격 잘 안 들릴 수 있는 에이에스엠알 시작! 다시 볼륨을 키워주세요. 마지막 하나 먹겠습니다. 네, 모두 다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사촌 언니들에게 고맙고요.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몽아, 몽바!